나는 누구인가? 오늘 아침 아내가 느닷없이 거실 소파에 앉아있는 나를 사진으로 찍어주었다. 그래서 지나간 시절의 나의 사진을 다시 찾아보고 문득 자문하게 되었다. 나는 누구인가? 저 많은 나 가운데서 참다운 나는 누구인가? 왜 나는 자꾸 달라지는가? 무엇이 나를 점점 달라지게 만드는가? 세월인가, 나인가, 너인가? 저 많은 변화 속에서도 변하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? 부질없는 질문 때문에 오늘도 나는 웃는다. 누가 나에게 당신이 누구냐고 묻는다면 나는 웃는다. <laughs>